자, 역학파동 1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그림은 줄을 따라 이동하는 파동을 순간적으로 t equal 0인 순간을 포착한 것이다. 그래서 그림을 보면 위치에 대한 변위의 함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사진을 찍어 놓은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x equal 8cm 지점의 줄의 진동을 변위, 줄을 그어야 되겠죠. 변위 시간 그래프로 표현하라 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. 일단 상황을 좀 더 그려보면 그래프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줄을 더 그어봅시다. 4, 5, 6, 7, 8. 요 지점이죠. 즉 묻고자 하는 것은 요 지점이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겠느냐라는 문제입니다. 그죠? 따라서 먼저 이 파동의 속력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속력 V가 100cm per second죠. 1초에 100cm 간다라는 거죠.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뭐 쉽게 씁시다. 이 1cm 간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1cm 가는 데는 몇 초가 걸리겠습니까? 그죠? 0.01초가 걸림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0.01초 간격으로 0.01초 간격으로 시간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0, 0.01, 0.02, 0.03, 0.04, 0.05, 0.06, 0.07, 0.08 뭐 이런 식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한번 살펴보면, 자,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 그래프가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졌으니까 이 8cm에 해당하는 지점에 요쪽 요거의 변위가 먼저 도착하겠습니까? 아니면 요 놈의 변위가 먼저 도착하겠습니까? 그렇죠. 이 4cm 지점에 이 변위가 먼저 도착하게 됩니다. 그래서 넘버링을 한번 해봅시다. 여기서 이걸 A, 이것을 B, 이것을 C, D라고 합시다. 그 다음에 이 시간은 요건 이제 3이 되겠죠. 3이 지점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 0.01초에 1cm 가니까 A가 먼저 다가오게 되는데 A가 8까지 오는 데는 4cm를 움직여야 되죠. 0.04초가 걸립니다. 따라서 A 지점의 포인트는 0.04가 돼야 나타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.
그죠? 그럼 B 같은 경우는 8과 3 사이, 즉 5cm 이동하니까 0.05초가 걸리죠. 따라서 B 같은 경우는 0.05초인 순간에 이런 식으로 나타날 겁니다. 마찬가지 방법으로 C는 전체 이 C인 지점이 2cm 지점이니까 8cm와 6cm가 차이가 나고 0.06초가 걸립니다. 따라서 C포인트의 변위의 모습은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D 포인트는 제로가 되는데 8cm죠. 8cm니까 0.08초가 걸립니다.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쪽이 D로 표시되겠죠. 따라서 시간에 대한 진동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갔다가 어차피 연속적인 거니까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겹치, 자, 이렇게 됐다가 자, 여기 지납니다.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. 그죠? 자, 1번 문제 풀이 이상입니다.